박휘락 교수입니다. 오늘은 남북관계를 동물에 비유해서 한번 설명드리겠습니다. 제가 얼마 전 어떤 기회에 제가 이런 남북관계를 설명을 하면서 이 비유를 썼더니만은 상당한 사람들이 공감을 하더라고요. 그래서 여러분들한테 한번 알려드려야 되겠다 이렇게 생각을 했었습니다. 대체적으로 제가 한번 쉽게 쉽게 이렇게 한번 붙여봤습니다. 1950년대와 60년대는 북한이 살찐 늑대고 우리는 굶주린 암소였다. 그리고 1970년대와 1980년대는 북한은 보통 늑대, 그리고 우리는 보통 암소였다. 그런데 1990년대와 2000년대는 점점 우리가 발전함에 따라서 북한은 굶주린 늑대가 됐고 우리는 살찐 암소가 됐다. 그런데 현재는 북한은 그동안 더욱 잘못돼서 더욱 굶주렸지만 핵무기를 가짐으로써 호랑이가 되었고 우리는 방어의지가 약화돼서 살찐 돼지가 됐다. 이렇게 한번 붙여봤습니다. 좀 더 자세하게 한번 설명을 드려보겠습니다. 남북한의 경제적 격차가 커졌다는 것은 두말할 필요도 없습니다. 이제 개략적인 그 남북 간의 이제 경제력의 발전 추세인데요. 1970년대 중반부터 남한이 북한을 추월하기 시작해서 그 격차가 기하급수적으로 벌어져 왔습니다. 보시는 것은 이제 2010년대부터 2019년까지 이제 남북한의 이 GDP 비교입니다. 큰 막대가 남한이고요. 맨 밑에 조금 보일 듯 말 듯 한 게 북한 막대입니다. 대체적으로 액수로 따지면 한 50배 내지 60배 우리가 북한보다 GDP가 더 큰 진짜 엄청난 그런 격차를 보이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런데 제가 오늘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이 경제력이 전쟁의 승패를 좌우하는 모든 것이 아니라는 겁니다. 사실은 우리가 그 정도로 이 격차가 있기 때문에 북한은 전쟁할 수도 없고 전쟁해봐야 우리를 이길 수 없다 이렇게 생각을 하지만 실제로는 그렇지 않습니다. 사실 우리 인간 세상에서도 덩치가 작더라도 진짜 이 결연한 의지와 어떤 기술을 갖고 덤비면 이기는 경우가 있지 않습니까? 그죠? 근데 실제 이 전쟁에서도 그렇습니다. 이거는 그 이반 아그린 토프트라는 사람이 How the Weak Win Wars 라는 그 논문을 통해서 2001년에 발표한 내용입니다. 그거 보면 1800년대부터 1998년도까지 있었던 전쟁 중에서 강한 국가가 이긴 게 70.9%고요. 약한 국가가 이긴 게 29.2%라는 겁니다. 다시 말씀드리면 전체적으로 봤을 때 70% 정도는 예상대로 강한 국가가 이기지만 30% 정도는 예상외로 약한 국가가 이기더라는 겁니다. 다시 말하면 약한 국가가 이길 확률이 없지 않다, 이렇게 보셔야 된다는 겁니다.
아르긴 토프트 박사가 이제 설명하는 것 중에서 더욱 인상적인 것은 이 약자가 비대칭 수단을 사용했을 때라는 겁니다. 이제 비대칭 수단을 썼을 때 상대방이 대비하고 있지 않는 방법 또는 상대방이 마땅한 대비책이 없는 방법을 사용을 했을 때 이기는 확률이 강자의 경우에는 45%, 그럼 약자의 경우에는 55%가 이겼다는 겁니다. 다시 말하면 오히려 전체 전쟁에서 비대칭 수단을 사용했을 때는 약자가 강자를 이길 확률이 더 높아진다는 겁니다. 그만큼 약자는 사전에 충분히 준비해서 이길 수 있는 기상천외한 방법과 수단을 고안해서 대결하지 않겠습니까? 그죠? 그래서 상대방이 예상하지 못하는 그런 방법을 사용했을 때 약자가 이길 확률이 더욱더 높다는 겁니다. 이런 굉장히 중요한 발견으로서 우리 모두 북한에 대해서 생각할 때 한번 깊게 생각해 봐야 될 그런 상황입니다. 전쟁에서는 약한 국가가 강한 국가를 이길 수 있고, 특히 약한 국가가 기상천외한 방법을 사용했을 때는 더욱 이길 확률이 높아진다는 그런 것을 전제로 하면서 남북관계를 한번 설명해 보겠습니다. 1950년대와 1960년대를 제가 살찐 늑대와 굶주린 암소로 이렇게 표현을 했습니다만, 북한은 공업 위주라서 이제 일제시대 때 건설되었던 공장이 많았고 또 광산도 개발이 많이 되어 있었습니다. 근데 남한은 농업 위주였죠. 북한은 1950년에 이 전쟁을 기획하고 수행을 했습니다. 물론 중국과 이 소련의 지원을 받았지만 북한이 주도한 것은 분명합니다. 김일성이가 가서 모택동과 스탈린에게 우리 전쟁할 준비가 돼 있다. 전쟁하면 이길 수 있다. 내가 전쟁하겠다. 이렇게 한 겁니다. 그게 나라 입장에서 전쟁을 기획하고 수행한다는 게 참 쉽지 않습니다. 그런데 남한은 뭐 전쟁 전혀 준비가 없었고요. 계속 정치적인 싸움하고 이 온갖 부정부패 때문에 고생을 하다가 1960년대 들어서야 겨우 이제 기아로부터 해방됐습니다. 사실은 5.16의 구호가 우리 국민들을 기아로부터 해방하자는 겁니다. 사실 얼마나 이 먹고 사는 게 힘들었으면 굶주림으로부터 이 해방하자 하는 것이 새로운 변화를 약속하는 그 뭐 혁명 세력일까요? 또는 쿠데타 세력이 한 말이었겠습니까? 정말 그 당시 참담했다는 겁니다. 따라서 저는 북한은 굉장히 부유하고 또 이제 힘도 갖춘 살찐 늑대였고 우리는 아무것도 없는 굶주린 암소였다. 이렇게 제가 이제 말씀드린 겁니다. 제가 그 북한이 이제 살찐 늑대 또는 남한이 이제 굶주린 암소라는 것을 설명하기 위해서 찾은 그 그림입니다. 그림을 보시면 북한은 모든 것이 준비돼서 호시탐탐 노리고 있는 그런 상태라고 볼 수 있고요. 오른쪽에 우리 남한은 완전히 이제 그 형체만 있고 기력이 쇠잔한 그 암소라는 것을 여러분들 알 수 있을 겁니다. 1970년대와 1980년대는 제가 북한은 보통 늑대고 우리는 보통 암소다 이렇게 평가를 했습니다. 북한은 계획경제 한계를 노출하면서 남들 점점 점점 국력이 약해지는 그런 그 모습을 보이게 됐고요. 그렇지만 기존 공업시설이 있었고 또 부존 자원의 잠재력이 있어서 계속적으로 어느 정도의 모습은 구비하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남한은 경제개발 계획의 성공으로 산업 입국의 기틀을 마련했을 뿐만 아니라 물가 및 사회가 안정되고 수출 입국을 했고 1988년에는 이 올림픽까지 개최했습니다. 그래서 상당히 어엿한 그 세계의 하나의 국가로서 발돋움한 그런 시기가 1970년대와 80년대가 아닌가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보시는 것은 그 1970년대와 80년대 남북한의 모습입니다. 북한은 이전 그림에 비해서는 조금 이제 그 수척해졌지만 그래도 여전히 보통의 그 늑대 모습을 갖고 있고요. 이 남한은 상당한 체력을 보강하게 되었습니다. 뿔을 보시면 또 이제 경제가 발전하면서 또 한편으로 이제 그 국방에도 노력을 하게 됐습니다. 1990년대와 2000년대는 제가 북한은 굶주린 늑대, 남한은 살찐 암소 이렇게 표현했습니다. 북한은 그 사회주의 경제 부작용이 계속적으로 누적되면서 이제 성장이 정체가 됐고 마이너스 성장이 시작됐습니다. 그리고 고난의 행군이라는 용어에서 보듯이 이제 북한이 기아 문제로 이제 그 고생하게 됐습니다. 반면에 남한은 산업화의 기틀을 넘어서서 계속적으로 강화를 했고요. 그리고 이제 선진국 그룹이라고 할 수 있는 OECD에 가입하게 됐습니다. 그리고 이러한 경제력을 바탕으로 군사력의 현대화도 지속하게 됐습니다. 그림으로 당시의 그 남북한의 상황을 제가 표현을 해봤습니다. 북한은 이 굶주린 늑대지 않습니까? 삐쩍 말라서 아무것도 볼 게 없습니다. 그렇지만 늑대는 늑대지요. 그런데 남한은 지금 암소가 돼서 상당히 이제 그 튼튼하고 또 모든 것을 구비한 진짜 탐나는 그런 암소라고 할 수 있습니다. 자, 근데 문제는 현재입니다. 현재는 저는 북한은 굶주린, 더욱 굶주린 호랑이고 우리는 살찐 돼지가 됐다 이렇게 표현을 했습니다. 북한은 경제가 엉망이고요. 사회도 그렇고 모든 면에서 이 전 세계에서 가장 그 못 사는 나라 중에 하나가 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핵무기 개발을 성공을 했습니다. 그러니까 늑대의 모습에서 핵무기 개발을 성공했기 때문에 호랑이로 격상시키지 않을 수 없다는 겁니다. 근데 남한은 경제를 계속적으로 성장을 했습니다. 그러나 지금 국민 전체적으로 정신력이 해이되어 있고 이 미국과의 동맹이 굉장히 중요함에도 불구하고 그 동맹을 경시하고 있고 국방을 소홀하고 이기심과 안일이 지배하고 있습니다. 이것이 소의 모습은 아니거든요. 그래서 제가 돼지라고 표현한 겁니다. 남북간의 비유를 그림으로 한번 제가 제시해 봤습니다. 왼쪽에 보시면 호랑이는 호랑이인데 아주 삐쩍 말랐죠. 하지만 여러분들 보시면 호랑이의 눈과 이빨은 살아있다는 것을 여러분들 느낄 겁니다. 근데 오른쪽에 보시면 돼지가 실컷 먹고 나서 아무 생각 없이 그냥 잠을 자고 있습니다. 이 둘이 싸우면 어떤 결과가 나올까요?
걱정됩니다. 제가 다른 유튜브에서도 이미 말씀드렸습니다만 이 기회에 우리는 북한 핵능력에 대해서 정확하게 알아야 됩니다. 북한은 35개, 이 최소한입니다. 그래서 최대 100개까지의 핵무기를 보유하고 있고 연 7개 내지 10개를 생산할 수 있습니다. 따라서 북한은 한국을 언제 어디서든 핵무기로 공격을 할 수 있습니다. 나아가서 북한은 일본, 괌은 말할 필요도 없고 미 본토까지 공격할 수 있는 잠재력을 갖고 있습니다. 그래서 북한은 미국한테 이렇게 얘기를 하고자 합니다. 미국이 한국을 지원하면 또는 한국에서 철수하지 않으면 미국 본토를 공격하겠다. 이렇게 위협하는 거죠. 이게 제가 최소 억제 전략이라고 이 핵 이론에서도 이것이 있다고 제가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렇게 되면 미국은 본토 공격이 두려워서 한국을 지원하기가 어렵게 된다는 겁니다. 근데 사실은 이미 북한은 비록 굶주린 호랑이지만 핵무기로 한국을 압도하고 있습니다. 현 정부가 북한이 아무리 험한 말을 해도, 북한이 아무리 일방적으로 약속을 어겨도 아무 말도 못하지 않습니까? 현 정부가 굴종하고 또 다수의 국민들이 그러한 굴종을 평화라는 이름으로 받아들이고 하는 것은 이미 북한의 핵무기가 작용하고 있는 겁니다. 호랑이의 이빨이 작용하고 있는 겁니다. 제가 그림으로 보이는 것은 이것은 다모클레스의 칼이라는 그 우화입니다. 사실은 그리스의 다모클레스가 워낙 그 임금 자리가 멋있어 보여서 그 자리에 앉고 싶다고 그랬습니다. 그래서 임금이 대신 앉게 했습니다. 처음에는 둘러보니까 기분이 좋았죠. 하지만 우연히 위를 보는 순간 그게 말총에 매달린 칼이 대롱대롱 있었습니다. 저 칼이 언제 떨어질지 몰랐죠. 그래서 다모클레스는 걸음마 날 살려라 하고 도망을 칩니다. 그때 그 임금이 말합니다. 다모클레스야, 너는 임금 자리가 좋은 것만 알았지. 그렇게 위험한 자리가 임금 자리란다. 그런데 이 그 비유를 1962년도에 미국의 케네디 대통령이 유엔 총회에서 사용했습니다. 인류는 핵 위협이라는 이 다모클레스의 칼 아래 앉아 있다는 겁니다. 저는 우리 대한민국이 북한의 칼이라는 이 다모클레스의 칼 아래 아무런 방어 없이 앉아있는 그런 상황이라고 생각합니다. 걱정되지 않으시겠습니까? 여러분들 걱정되지 않습니까? 여러분들 자식과 손자들이 걱정되지 않습니까? 저는 여러분들이 생업에 바빠서 이 문제를 알면서도 진짜 인정하기 싫다는 거 저 알고 있습니다. 하지만 현실은 인정하지 않는다고 달라지지 않습니다. 현실을 있는 그대로 인정해야만 해결책이 찾아집니다. 한스 모겐소라는 아마 국제정치학을 공부한 사람은 이 모르는 사람이 없을 정도로 유명한 사람입니다. 이 사람이 그 Politics Among Nations라는 책에서 이런 말을 하고 있습니다. 핵무기를 보유하지 못한 국가가 핵무기 보유국의 공격에 직면할 경우에는 항복하거나 초토화되거나 두 가지 선택지밖에 없다. 정말 정경두 국방부 장관이 재래식 무기로도 핵을 대응할 수 있느니 없느니 이야기를 했습니다. 말이 안 되는 소리죠.
핵무기가 없으면 내가 핵무기를 개발하든지 아니면 핵무기를 갖고 있는 미국과 같은 동맹국의 힘을 절대적으로 빌리든지 이 두 가지를 선택을 해야 됩니다. 근데 현 정부는 아무것도 하지 않고 북한의 선의에만 기대하는 거죠. 그런데 이 정부를 상당한 국민들이 계속 지지하니까 저희들이 어떻게 해야 될지를 모르겠습니다. 현 상황에서 우리 국민 모두가 해야 할 일은 너무나 명료합니다. 우선 이와 같이 북한 핵 위협이 심각하다는 걸 인식을 해야 됩니다. 인식을 해야 해결책을 도모하지 않겠습니까? 그죠? 두 번째, 이 현 정부의 안보 불감증, 무대책의 심각함, 이 또한 인식을 해야 됩니다. 그리고는 이렇게 잘못하는 데 대해서 국민들이 지지를 철회해야 됩니다. 그래야 정부가 아, 잘못됐구나 이렇게 생각해서 고치지 않겠습니까? 여러분들께서도 자식이 잘못했을 때 꾸지람하고 자식한테 용돈 못 주겠다 하고 뭘 해야 자식이 반성을 하지, 그냥 잘못하는데도 불구하고 계속적으로 용돈 주고 계속적으로 좋은 얘기만 하고 하면 고치겠습니까? 세 번째는 안보에 최선을 다하도록 정부의 압박을 가해야 됩니다. 지난번 유튜브에서 제가 말씀드렸습니다만 이 경제나 이 사법, 이거 정부 없어도 다 돌아갑니다. 그러나 안보는 정부가 없으면 안 됩니다. 정부가 군대를 적을 막을 수 있는 준비를 갖춰야만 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정부한테 압박을 가해야 됩니다. 그리고 네 번째는 우리 핵무기가 없기 때문에 이 한미동맹에 의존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한미동맹을 최대한 강화할 수밖에 없다. 여러분들께서 개인적으로 여러분들 주변에 있는 사람들 하나하나 설득시켜 나가야 됩니다. 특히 여러분들과 생각이 다른 사람, 특히 여러분들의 사위, 여러분들의 며느리부터 시작해서 여러분들 친구의 자식들 만날 때마다 조곤조곤하게 논리적이면서 합리적으로 이러한 사항을 설명을 해서 설득을 시켜야 됩니다. 여러분들이 윽박지른다고 될 일이 아닙니다. 여러분들이 태극기 들고 계속 광장을 다닌다고 해서 해결되는 문제가 아닙니다. 다시 한번 여러분들한테 좋은 이야기를 못 드려준 데 대해서 죄송하게 생각하면서 그래도 어떻게든 이 동시대를 살게 된 같은 대한민국 국민으로서 좀 더 안정되고 좀 더 번영된 우리 대한민국을 우리 자식, 손자들에게 넘겨주기 위해서 현실을 있는 그대로 냉정하게 인식하고 그리고 각자가 할 바를 해나갔으면 좋겠습니다. 특히 다른 사람한테 무엇을 해라 하지 말고 각자가 자기가 필요하고 자기가 할 수 있는 일이라고 생각하는 바를 찾아서 노력을 해나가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감사합니다.